안녕하세요. 소리가 없어서.
그란도 어디 아파서 하는가 걱정했다.
TV가 안 나와서 그걸 조금 신청하고.
그랬어?
무엇을 빼라, 무엇을 끼워라 막 하고.
자, 업로드 하니까요. 자, 인사하고 하게요. 차렷 경례 반갑습니다. 오늘은 진도아리랑 한번 해보게요. 진도아리랑. 진도아리랑은 우리 남도민요고요. 세마치장단 3박 3박, 이것도 6박자가 한 장단. 그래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정천 하늘에 잠결도 많고 이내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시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이렇게 여기까지 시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한 번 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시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정천 하늘에 잠별도 많고 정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자, 그러면은 이것은 한이 서린 노래라, 한이 서렸다고도 볼 수도 있고 이게 겸사겸사 그냥. 그래서 흥겨우면서도 애절하면서도 간절하면서도 모든 우리 삶이 다 묻어나는 그런 음을 갖고 내야 돼요. 그래서 마음에서 간절 이런 거 모든 것을 다 겸비해서 마음으로 뽑아내게요. 그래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헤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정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그러면 가슴 속에 속 속자를 속에가 아니고 속, 속 좀 강음만 또로 도도 또 이런 거 내가 항시 이렇게 강하게 붙여야 한다고 했지 않아요? 그래서 가슴 속에 하면은 깊이가 없어. 가슴 속에 이렇게 간절하게 이렇게 묻혀서 묻혀서 품어. 그래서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빨리빨리 말을 만들면 안 돼. 천천히 굴려서 그렇게 말을 붙이게 해요. 그래서 청천은 중음으로 잡아. 정천 하늘에 이렇게 점점 올라가. 그죠? 시작. 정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이거예요. 시작. 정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이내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세월이 가려면 존자 하나 가지고 세월이 가려면 존자 하나 가지. 이거예요. 시작. 세월이 가려면 존자 하나 가지. 아까운 이내 청춘, 아까운 이내 청춘 왜 다리고 가느냐. 아까운 이내 청춘 왜 다리고 가느냐. 세월이 가려면 존자 하나 가지. 아까운 이내 청춘 왜 다리고 가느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웬 고개인가. 문경새재는 웬 고개인가. 구부야 구부구부간 눈물이로구나. 구부야 구부구부간 눈물이로구나. 문경새재는 웬 고개인가. 한 번 더 시작. 문경새재는 웬 고개인가. 구부야 구부구부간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가세 놀다 나가세. 놀다 가세 놀다 나가세. 저 달이 떴다지도록 놀다 나가세. 저 달이 떴다지도록 놀다 나가세. 놀다 가세 놀다 나가세. 저 달이 떴다지도록 놀다 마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헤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산이 높아야 고랑도 깊지. 산이 높아야 고랑도 깊지. 한 번 더 시작. 산이 높아야 고랑도 깊지. 조그만한 여자 소견이 얼마나 넓으랴. 조그만한 여자 소견이 얼마나 넓으랴. 조그만한 여자 소견이 얼마나 넓으랴. 산이 높아야 고랑도 깊지. 조그만한 여자 소견이 얼마나 넓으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헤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경장파에 두둥실 뜬대. 만경장파에 두둥실 뜬대. 두둥실 뜬대 이거요. 만경장파에 두둥실 뜬대. 시작. 만경장파에 두둥실 뜬대. 어기여차 어이야 뒤어라. 어기여차 어이야 뒤어라. 한 번 더 시작. 어기여차 어이야 뒤어라 노를 저라. 어기여차 어이야 뒤어라 노를 저라. 한 번 더. 만경장파에 두둥실 뜬대.
어기여차 허야 디어랑 노를 줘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그러면 장단 맞춰서 쭉 해보게요. 저 보고 저 장단 보면서 하세요. 한 장단 듣고 하, 하, 밥다 붕따 하밥 밥다 붕따 이렇게 맞춰서 붕따 붕따 하밥 밥다 붕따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정천 하늘에 장별도 많고 이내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세월이 가려면 존자 하나 가지 아까운 이내 청춘 왜 다리고 가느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웬고엔가 구야 구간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가세 놀다 나가세 저 달이 떴다지도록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산이 높아야 호랑도 깊지 조만한 여자 소견이 얼마나 넓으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경창가에 두둥실 뜬데 어기여차 어야디어라 노를 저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잘하시네. 저번에 조금 했다고 그런가? 그리고 이 진다리랑이 쉬운 것 같아도 이렇게 애절하고 이렇게 마음을 막 담아서 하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음이 항시 중요해요. 한 번 더. 아리아리랑 약간 높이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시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성천 하늘에 장결도 많고 이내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세월이 가려면 혼자 하나 가지. 아까운 이내 청춘 왜 다리고 가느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웬 고개인가 우야 부부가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가세 놀다 나가세 저 자리 딴다지도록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산이 높아야 호랑도 깊지 조만한 여자 소견이 얼마나 넓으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강경 장파에 두둥실던데 어기여차 얼려디어라 노를 줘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인사하게요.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집에서 좀 많이 들으세요. 들어야.